치명적인 강아지 심장판막증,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저희 강아지는 올해 12살 된 믹스견입니다. 강아지 뒷다리가 마비되어 동물병원을 데려갔다가 심장판막증이 의심되어 초음파로 검사했더니 심장판막에 이상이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뒷다리의 문제가 디스크로 판명이 난 상태에서 심장병 진단까지 받은 상태라 매우 당황스럽고 걱정이 많은데요. 심장약을 처방받긴 했는데 부작용도 걱정이 되고 또 약값도 만만치 않아 퇴원 후 2주 동안만 먹이고 약을 더 이상 먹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기침을 하지만 아주 심한 상태는 아닌데요. 병원에서는 심장병 4단계 중 2단계 정도 진행됐고 폐수종도 조금 보인다고 했는데 심장약을 중단하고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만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무리를 해서라도 심장약을 먹여야 할지 박사님의 의견을 여쭤봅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키우는 소형 품종 강아지 심장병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위치해 여닫이 문 역할을 하며 심장박동 시 혈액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시키는 이첨판에 문제가 생긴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입니다. 이첨판에 문제가 생겨 여닫이가 원활하지 못하면 심장이 박동할 때 좌심방에서 좌심실로의 정상적인 혈액 이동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남아있는 혈액에 의해 물리적 마찰을 받는 좌심방이 커지는 심장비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 자극하면서 좁아지게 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캑캑거리거나 거의 울음 같은 소리를 내는 마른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질병이 더 진행되면 좌심방에 고여있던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을 유발하는데요. 폐수종은 호흡기도 내의 분비물을 증가시켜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심장비대와 폐수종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강아지 기침이나 호흡 곤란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아지 심장병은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에 질병 진행 단계에 맞게 식이관리, 비만관리, 심장영양제 급이, 그리고 심장약 사용 등을 통한 관리로 진행을 억제하거나 늦추면서 기침, 호흡곤란 등의 관련 임상 증상을 완화해 강아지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줘야 하는 질병입니다. 강아지 심장병은 진행 단계를 구분하는 방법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진행 단계를 판단하는 기준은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 소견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기침, 호흡곤란, 기력상실, 운동기피, 식욕부진, 졸도 등의 관련 임상 증상이 중요합니다. 강아지 심장약을 사용한다고 심장병이 치료되는 것이 아닌 반면 전해질 불균형이나 식욕감퇴, 그리고 치명적인 심부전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시기와 용량 등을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하는데요. 따라서 현재 강아지한테서 나타나는 심장병 관련 증상이 중요한 것입니다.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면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을 먹이시고 짠 음식 피하며 관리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나타나면 심장영양제와 함께 호흡기영양제 닥터엠 알티골드를 함께 먹이시면 강아지가 편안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며 지켜보시다가 강아지 기침 등 관련 증상들이 계속 악화되면 그때 심장약 사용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디스크의 정확한 상태를 알 수 없지만 수술을 했어도 상태가 개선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 상태에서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집에서 꾸준하게 다리를 마사지 해주시는 것과 강아지 골관절 영양제 슈퍼플렉스를 먹여보는 것입니다. 통증을 관리하는데 효과가 우수한 안전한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먹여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쪼록 아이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